박지현 더불어민주당 공동비상대책위원장이 자신을 둘러싼 학벌 논란에 대해 제가 민주당 안에 들어와 이야기하는 것이 다양성을 보여주는 것이라며 공부 잘하는 사람이 이제껏 정치를 해왔는데 완벽했냐라고 꼬집었다. 박 위원장은 이십육일 유튜브 채널 시사인의 이십 대 여자 라이브 방송에 출연해 제가 춘천 한림대를 나왔는데 이를 두고 주변에서 한림대 나온 애가 무슨 말, 정치를 하냐는 식의 말을 많이 한다면서 지금 정치권에 있는 사람들 대부분이 소위 스카이, 스카이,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출신인데 그랬으면 정치판은 완벽해야 되는 것 아니냐고 입장을 밝혔다. 박 위원장은 텔레그램 n번방 사건을 최초로 공론화한 대학생 추적단 불꽃 출신 활동가다. 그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당시 이재명 민주당 후보에 대한 지지를 선언했고, 대선 패배 이후에는 민주당 공동비대위원장에 임명됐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박 위원장의 학벌과 전무한 정치 경험을 이유로 자질 논란을 제기하기도 했다. 이에 대해 박 위원장은 누구든지 학력을 따지지 않고 정치할 수 있어야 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 와야 한다면서 능력평가 기준이 오로지 학벌이 돼서는 안 된다. 제겐 좋은 학교나 공부라는 것이 중요 이슈가 아니었다. 사회에서 좀 더 배우고 싶었고 학교에서도 해외 봉사활동과 국토대장정 등 교내 외 활동을 열심히 했다고 덧붙였다. 그러면서 공부만이, 성적만이 정답은 아니어야 한다며 우리 사회의 평가 기준이 사람이 무엇을 해왔나를 전체적으로 봐주었으면 좋겠다. 어느 하나 기준으로 재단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강조했다. 이 밖에도 박 위원장은 젠더 문제만 국한해서 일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에 대해서는 디지털 성범죄는 젠더에 국한할 게 아니라 사회 문제라며 젠더로 국한시키는 것부터 문제가 발생한다. 여가부 폐지도 마찬가지다. 저는 해결하고 싶은 부분이 굉장히 많다. 장애인, 난민 등 논의를 많이 해야 하고 해결해야 할 것이 정말 많다는 것을 매시간 느끼고 있다고 설명했다. 여가부 폐지 논란에 대해서는 여가부의 핵심 역할을 지금보다 강화해야 한다는 것이 성평등 사회를 지향하는 민주당의 핵심으로 저도 동의한다면서도 민주주의 국가에서 대통령이 당선됐다고 해서 없애겠다고 해서 없앨 수 있는 문제가 전혀 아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가 무조건 독단 행동으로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지적했다.
아울러 최근 안희정 전 충남지사 부친상 빈소를 조문한 여권 인사들을 향해 멱살이라도 잡아야 하나라고 발언한 것을 언급하기도 했다. 그는 해당 발언에 대해 당내에서 반발한 사람은 한 분도 없었다면서도 발언이 있고 나서 이 문제에 대해서 남성의 생각을 듣는 시간을 많이 가졌다고 말했다. 박 위원장은 제가 말하고 싶었던 것은 사람으로서 도리는 해야 되지만 피해자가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좀 더 배려를 해보자는 의미였다며 그것에 대해서 제 표현이 다소 과격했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보다 신중하겠다고 전했다. 서은혜 프리랜서 기자 허프코리아 앳 지메일 닷 컴.